안녕하세요, 허미노입니다. 아프리카TV 시청자분들, 유튜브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부탁합니다. 자, 오늘 먹을 음식은 처음 먹어보는 겁니다. BBQ의 스모크 치킨. 이거 다른 BJ한테 물어봤더니 꽤 맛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요거는 또 국수를 6개 삶았습니다. 6개 삶아가지고 6인분, 예, 6인분, 저 비빔국수, 요게 백종원님 레시피대로 비슷하게 김치랑 뭐 총각무청이라 그러죠. 총각무청하고 뭐 설탕하고 뭐 이런 거 좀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국수부터, 와, 양이 어마무시합니다. 맛있다. 잘 삶았다. 국수도 잘 삶았고, 국수가 딱 퍼지지 않게 삶았거든요. 와, 소면이요. 자, 그리고 스모크 치킨을 하나 먹어볼게요. 집게를 손처럼 사용한다. 4567님 어서오시고요. 맛있다. 4, 5, 6, 10개, 10개, 단추를 10개. 야, 식감도 굉장히 쫀쫀하고, 혼자 한 것 같아요. 살 보여드릴까요? 맛있죠? 하나도 안 뻑뻑해. 스모크 치킨이라든지 하나도 안 뻑뻑합니다. 쫀득쫀득하다. 아니, BBQ 국수 안 팔아요. 국수는 제가 만든 겁니다.
소스에 찍어서 먹으라고? 소스를 주더라고. 맛있다. 짭조름한 게 그렇게 짜지도 않고 딱 맛있네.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소스가 달달하거든요. 스모크 치킨 한 마리예요. 한 마리. 그리고 비빔국수 양념 만들 때 고추장 약간 하고 전 초장도 좀 섞었습니다. 초장을 좀 섞었습니다. 고추장을 좀 풀어가지고 개고. <coughs> 맛있다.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더 기가 막힌데. 죄송합니다. 손가락 자꾸 빨아가지고 손가락 빨지 마라 그랬는데 손가락 빠는 게 버릇인가 봐. 이 묻은 걸 손가락을, 예, 자꾸 빨아요. <laughs> 이해해주세요, 여러분들. 아, 또 빨아야 되는데. 약간 오리 훈제 같아요. 맞아요. 오리 훈제 같아요. 오리 훈제 같아요. 그 정도로 쫀쫀합니다. 아, 치킨 먹는데 빨아줘야 돼요. 근데 이거 머스터드 소스 안 찍어 먹어도 맛있다. 자마이카 통다리랑 <laughs> 비교할 순 없죠. 자마이카 통다리가 맛있죠. 맛있는데 스모크 치킨도 맛있네. BBQ가 그런 거 보면 참 치킨이나 이런 거 잘 만드는 것 같아. 오늘 사는 거 오지구이 먹으려고 그랬는데, 자, 아세요.
오지구이가 다 팔렸어. 동네 세 군데 다 BBQ 세 군데 다 오지구이가 없어. 닭이 왜 이렇게 크냐고? 커요, 닭이. 와. 근데 지금 내가 만들었는데 이건 맵다. 좀 맵게 만들었다. 좀 봐도 여러분들 매워 보이죠? 네, 봐도 매워 보이죠? 아니, 비빔국수에 후라이. 아, 그래, 그 생각은 했었어. 근데 다음에는 후라이 말고 저거를 지단해가지고, 후라이보다는 또 지단이죠. 응? 비빔국수는 지단입니다. 지단 10인정. <laughs> 총각님께서 지단 인정이래. 아니 근데 손으로 가면 또 태클 거시는 분들이 있어. 손으로 먹으면 뭐 더럽네 마네. 저 손을 씻었어요. 손을 씻었는데 더럽네 마네, 기름이 뜨네 마네 이러면서 그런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치킨 손으로 갈까요? 어? 여러분들 치킨 손으로 갈까요? 예? 알았어. 나는 또 우리 시청자들 말을 잘 듣기 때문에 손으로 갑시다. 손으로 갑시다. 자, 야, 자, 자, 아, 발로 가자는 좀 그렇다, 임마. 야, 발로는 적당히 해. 또 진앙지가 저희 집 근처더라고. 어머님 계신데. 그래서 걱정돼가지고 어머님하고 통화하고 뭐 어떡하고.
맛있다. 야, 이거 가끔 먹을 것 같다. 스모크치킨 가끔 먹을 것 같아. 민호님, 평창 올림픽 전에 갔다 왔어요. 평창 올림픽 전에 갔다 와가지고, 예, 평창에서 먹방을 하고 왔습니다. 평창에서 빵도 먹고, 그러고 싶죠. 그러고 싶은데, 지금 너무 많은 BJ들이 가 있잖아요. 실질적으로 너무 많은 BJ들이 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거기에 요번에 강릉 갔다가 느낀 게, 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방값이 너무 비싸더라. 평상시에는 주말에도 한 4만원 하는 방값이 평일에 갔는데도 7만원 하더라. 7, 8만원. 야, 평상시 주말에도 4만원 하는 방값이 7만원이라 그러면, 평일에 7만원이라 그러면, 그리고 삼겹살 값이 전체적으로 2만, 삼겹살 값이, 삼겹살하고 밥값이 있잖아, 밥값. 밥값이 전체적으로 1,000원에서 2,000원 상승했더라고. 조합 나쁘지 않아. 안 그래도 택시 기사님이 뭐라 그러더라. 내가 술을 다 먹고 난 다음에 강릉에 택시 타고 갔는데 택시 기사들이 불만이 많더라고요. 한 적당히 해야 되는데, 적당히. 한 입만 보여달라고. 이건 한 입만 못 하겠다. 왜냐면 다리하고 연결된 그거라서 이게 한 입만이 안 돼. 한 입만이 안 돼. 뼈가 중간중간에 있어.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형태라고 보여주면 그렇게 해서 한 입만으로 먹을 텐데.
그래서 난 좀 그게 문제라고 생각해. 이렇게 큰 행사를 치를 때마다, 응? 당연히 이번이 좋은 뭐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좋은 기회이기도 하지만, 응? 너무 바가지야. 응? 야, 그 되게 멀리 떨어진 데거든요. 경기장이랑 멀리 떨어진 그냥 모텔이 모여있는 모텔촌인데도, 응. 7만 원인데 내가 물어봤어. 어플리케이션으로 하면, 그러니까 숙박 어플리케이션 있잖아요. 그걸로 하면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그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아, 그럼 그걸로 잡으라고. 그거는 10만 원 적혀있어. 어플리케이션은 10만 원 적혀있고, 그 사람들은 되게 당당한 게, 아, 지금 내가 깎아주고 있잖아. 응, 내가 깎아주고 있잖아. 응? 내가 너를 봐서 깎아주고 있잖아. 직접 왔으니까 네가. 아, 그러니까 잘나면 자고 말라면 말아. 그러니까 딱 느껴지더라. 이제 한몫 잡으려 그러는구나. 아니, 거기가 리모델링도 했고 그래 괜찮아서 간 건데, 아니 방에 들어가 보고 실망했다. 알겠습니다. 전원일구님. 먹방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근데 이거 나중에 술안주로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이거 술안주로 딱이다. 응? 소주나 맥주 마실 때. 안 매워. 매콤합니다. 일단 맵게는 하진 않았어. 베트남 좋지. 베트남 좋죠, 베트남. 네, 건강검진 저때 받았어요. 1월 달에.
다랑 좋죠. 나도 다음에 해외 여행지는 베트남으로 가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달달하다. 이게 오븐에 굽는 거겠죠. 그래 기름도 생각보다 많지 않아. 이게 소스 그냥 이게 그 소스예요. 그 스모크 소스라 그래가지고 스모크 소스 따로 줍니다. 사실은 신상품 먹고 싶었지. 오지게 먹는다고요? 오지게 먹어야지. 먹방이니까. 안 그렇습니까? 국수 참 잘 만들었다고 생각됩니다. 왜 돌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엄사님, 그게 왜 궁금할까요? 예? 응? 그게 왜 궁금하지? 아유, 괜찮아요. 일단.
아.